네, 반갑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네, 대표님 소개 간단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기품 있고 우아한 일상을 선사한다는 슬로건 아래 여성 패션 브랜드 르메리토를 운영하고 있고요. 르메리토 제품과 함께 제품의 효용성을 높이고 고객들에게 편의를 제공할 수 있는 보유 옷을 활용한 스타일링 서비스를 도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음. 타겟이 좀 명확하다고 좀 들었어요. 그래서 고소득 여성들을 위한, 왜 이렇게 고소득 여성들을 좀 타겟을 하셨나요?
네. 어, 저도 십오 년 동안 워커홀릭으로 살아온 비즈니스 우먼인데요.
음,
이렇게 바쁜 일상을 살다 보니까 시간에 대한 분초의 삶을 살게 되었고요.
음,
그리고 그 과정에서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 노출되는 경우들이 되게 많잖아요.
음,
그래서 옷을 어떻게 입느냐는 되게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했어요.
음,
그러한 것들에 대한 니즈를 주변 친구들을 통해서 공통적인 분모라는 것을 알게 되었고요.
음,
제가 이전에 경험했던 십오 년간의 그 제품에 대한 경력, 그리고 신규 사업을 여러 번 진행하면서 에이아이로 인한 그 쇼핑 추천 로직을 설계하는 경험, 전반적인 저희 이전의 경험들을 활용해서 서비스 구현이 가능할 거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 서비스를 도입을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음, 음, 음. 아, 그럼 이게 지금 옷을 구매를 할 수도 있는 거고 본인 옷장에 있는 옷들을 조합을 추천을 해주는 그런 서비스인 건가요?
네, 맞습니다. 제품만 판매하는 브랜드들은 많이 있고요.
네.
스타일링 서비스를 제공하는 회사들도 많이 있습니다.
음,
그런데 이거를 같이 접목하는 회사는 없거든요.
음,
저희 회사 같은 경우는 제품을 판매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판매한 제품들을 활용도를 높여서 스타일리시한 삶을 살아갈 수 있게끔 그렇게 이로운 브랜드로 자리매김하고자 해요. 우선은 유입한 후에 고객들이 자신의 취향 정보를 넣어요.
네.
그래서 컬러나 아니면 스타일, 그리고 자신의 체형 정보, 이러한 기타 값들을 넣고요. 위치가 어디다라는 설정 값들을 넣고 어떠한 티피오에 자주 노출된다. 예를 들어서 격식 있는 미팅 아니면 뭐 집에서 재택근무를 해서 편한 룩을 지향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음, 음,
그런 티피오 값들을 넣고 보유 옷과 저희 회사에서 구매한 옷들의 정보들을 넣으면 에이아이는 고객들에게 양질의 스타일링 정보들을 추출하게 됩니다. 그 정보들은 고객들에게 휘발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캘린더와 연동해서 저장할 수 있고요. 알림톡을 통해서 고객들이 실질적으로 실생활에 반영할 수 있는 구조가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어떤 리뷰 중에서 좀 생각나시고 대표적인 좀 리뷰가 어떤 게 좀 있으셨나요?
저희가 셋업으로 제안하는 상품군들이 높은 비중으로 판매되고 있는데요.
음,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 육박하고 있어요.
음,
그런데 어느 고객의 리뷰에서 매우 바쁜 일상으로 쇼핑할 시간도 부족하다. 그런데 미팅이 너무 잦아서 옷에 대해 신경을 쓸 수밖에 없다.
음, 음,
이런 말씀을 주시면서 엄청나게 긴 리뷰를 써주셨어요.
음, 어,
르메리토의 이러한 스타일링에 대한 제안과 활용도 높은 옷, 그리고 품격을 높일 수 있는 옷에 대한 지향점이 마음에 들고 이 브랜드가 오래 갔으면 좋겠어서 이렇게 장문의 리뷰를 남깁니다.
음. 음. 어.
지인들뿐만 아니라 모르는 사람들에게도 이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들이 뜻깊고 이 일을 계속 지속해 나가야겠다라고 생각할 수 있었던 시점이었던 것 같습니다.
음. 음. 아, 그러니까 그런 어떤 긍정적인 영향을 조금 더 이제 규모화하기 위해서 이제 어플을 만드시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음, 사실 대표님께서 이 서비스 포함해서 어떤 미션과 비전을 이제 저희 캠프 진행하면서 정말 많은 얘기들을 좀 주셨었잖아요. 그래서 사주 캠프 진행을 했던 소감이랑 앞으로 대표님이 어떻게 성장할 수 있는지 좀 설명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선 꽤 오랜 시간 워커홀릭으로 일에만 매진하면서 살았기 때문에 엄청 많은 생각들을 가지고 있었어요.
음. 음.
경험도 많았고 하고 싶은 것도 너무 많았죠. 브랜드 캐치프레이즈를 만들 때도 엄청 오랜 시간을 고민하면서 브레인스토밍을 하고 있는데 in and out에 대한 그런 정리들을 하는 데 있어서 포켓컴퍼니와 함께 진행하면서 엄청 잘 정리할 수 있는 계기가 됐던 것 같아서 매우 유의미한 시간이었던 것 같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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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오 년 뒤에 대표님이 이 서비스를 운영하면서 가장 지향하고 싶으신 value를 좀 한 줄로 이렇게 딱 표현하자면은.
저희가 지금은 이제 스타일링과 제품 개발에 우선 포인트를 두고 있고 고객에게 편의성을 제공하는 것을 되게 목표하고 있는데요.
음. 음.
이 내면에는 양질의 데이터들을 수집할 수 있다는 것들도 있습니다.
음.
그 정보를 기반으로 저희는 on-demand 상품을 기획 개발할 수 있는데요.
어.
이러한 프로세스는 궁극적으로 재고 안정화와 효율 운영이 가능하고요.
음.
뿐만 아니라 제가 사랑하는 패션이 폐기물을 많이 발생시키는 환경오염의 주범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 폐기물을 저감하는 소진율을 높일 수 있는 상품을 기획하고 제작할 수 있습니다.
음. 어. 마지막으로 대표님 서비스를 좀 한 줄로 저희가 매력적으로 어필한다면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저희 서비스는 바쁜 여성들에게 기품 있고 우아한 제품과 일상을 선사하고 싶어요.
음.
그래서 고품질의 제품뿐만 아니라 그 제품을 잘 활용할 수 있는 편의를 제공하는, 그로 인해서 고객들의 시간을 벌어주고 삶을 이롭게 할 수 있는 서비스로 나아가고 싶습니다.
음. 아.